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여기 이제 책도 보면 답변 개수 표시하기라는 게 있어요. 어, 뭐 이런 걸 한번 해볼 건데, 어, 일단 요거 테스트 데이터 있잖아요. 음, question repository 들어가서 음, 아, 이거 false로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false로 바꿔주시고 이게 없나? 이게 answer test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run 한번 해주시고, 자, 이거 하면 답변도 같이 생깁니다. 질문이랑 질문 두 개, 이제 answer 두 개 해가지고 두 개 두 개 생기는 생겨 나겠죠. 음. 어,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답변이라는 게 어, 달려, 아이고, 관련된 질문 어, 죠 음, 됐어요. 페이지가 아까 잘못되어 있었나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들어가 봐야지 답변이 몇 개 달려있는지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근데 답변이 몇 개 달려있는지 우리가 클릭하지도 않고 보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요거예요. 요거. 요걸 그대로 추가하시면 돼요. 그대로. 어디다가? 여기 question list죠. 어. question list에다가 a text question id loop, 그죠? 요 루프 건 요 밑에 a 밑인가? 음, 여기다 쓰네요. 음. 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쓰는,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써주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어, 두 개가 나오는 거. 음, 게시물 이제 두 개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이 text danger라는 건 뭐냐면 그냥 빨간색 표시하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음, 자, 좀 더 나은 게 있나? 자, text 단 음, 없네. 컬러? 텍스트인가? 텍스트? 음. Border color, text color. Text color가 괜찮은 게 없네요. 음. Text color, text white, text red 그런 게 있나?
Red 이런 게 없군요. 그냥 danger 갑시다. 됐어요. Danger 갈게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어, 요거 보이시나요? List size question answer list. 어, 요거는 일단 answer list라는 거는 뭐 질문인 거고, lists는 일단 리스트의 사이즈인 거죠. 그러니까 요 녀석 자체가 array list잖아요. Array list 사이즈를 알아내는 거예요. 그 사이즈가 만약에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녀석을 렌더링 하는 거죠. 그러면 요 위는 그냥 안 보이는 수준이 아니라 얘가 아예 안 그려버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 span이 지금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얘는 있으니까. 근데 얘 눌러보면 얘는 span도 안 들어가요. 어, 요거죠? 아닌데, 얘. 요거다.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여기 있으면 얘는 span 있죠? Text danger가 이. 여기 span 없는 거 보이죠? 얘는 span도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얘가 영, 사이즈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녀석을 렌더링을 하는 거고, 그게 아니다 하면 렌더링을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thif라는 게 있잖아요. 그 보이죠? thif. 어, thif가 false면 그려주지도 않아요. 어, 그 답변에 대한 내용을. 그 다음에 여기서 표시된 녀석들은 뭐예요? 그 안에 있는 답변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시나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최적화를 시켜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를 거의 무조건 하셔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아닌데 여러분 취업하려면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셔야 돼요. 요 지금 웹 프로젝트 수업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왜냐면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젝트를 할 때도 일단은 이 정도 수준으로 코드를 짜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잘 나온다 그러면 넘어가세요. 최적화라는 걸 하지 마시고, 최적화는 나중이에요. 이 로직이 올바른 로직이다. 어, 그러면 최적화를 하지 마시고 일단 넘, 넘어가고 다른 부분에 집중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높은 기능에 어, 집중해서 그걸 구현을 하셔라. 음. 자, 구현하고 난 다음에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언제 고치냐? 실질적으로 사이트가 느리다는 느낌을 들 때 어, 고치는 건데, 우리가 나중에 query 디에스엘이라는 걸 배울 건데 일단 스프링 데이터 제이피에이를 사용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어쩔 수 없는 건 제이피에이로 해결되지 않는 것만 이제 query 디에스엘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query를 날리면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이드 프로젝트나 토이 프로젝트를 한다 했을 때 처음부터 최적화를 염두에 두고 그 로직을 짜면 굉장히 힘듭니다. 일단은 코드가 지저분해도 돌아는 가게끔 구현을 하는 거예요. 돌아는 가게끔. 아시겠지만 우리 로직도 지금 구현하기 위해서 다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럼 왜 일단 이게 왜 안 좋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어떤 query가 실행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자 그러면 음, 자, 이런 query가 지금 실행이 됐죠. 어, 보면 <clears throat> 지금 보이시나요? query가 몇 개 실행되고 있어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총 세 개 query가 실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몇 개 있는지 알아보는 건데 이걸 다 가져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N 플러스 일 로직이라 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게시물이 열 개라 해볼게요. 게시물이 열 개면 여기서 지금 each 해가지고 이제 돌고 있잖아요. 그죠? 어, each에서 어 이제 돌고 이제 여기서 question paging 해가지고 돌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이 코드가 총 몇 번 돌아가는 거예요? 게시물이 열 개라 했을 때 열 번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마다 요 answer list를 하는 건데 그럼 얘는 뭐예요? 자, answer가 뭐라 했죠? fetch가 lazy라 했죠. 그러니까 얘를 하면 뒤늦게 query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게시물을 가져오는 건데, 자, 일단 어떤 query가 실행되냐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요런 query가 일단 실행되죠. 어. 얘는 이제 몇 개 가져올 거냐, 어, 몇 개, 어, 한 페이지당 몇 개 가져올 거냐라는 건데, 아, 실질적인 그것과 관련된 query는 얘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음, 이 녀석이죠. 어. 그러니까 query가 기본적으로 세 개가 들어가요. 어, 아까 이제 pagination에 관련된 query, 그러니까 두 개의 항목을 출력하기 위한 query. 어, 그러니까 이- 그래서 이제 N 플러스 일 문제라고 하거든요. 음, N 플러스 일 문제. 어, 보면 하나, 둘. 그러면 여러분들이 백 개의 리스트를 가져오려면 query를 몇 번 날려야 될까요? 백한 번 query 날려야 돼요. 첫 번째 query는 뭐예요? 리스트 자체를 불러오는 query. 그렇죠? 어, 리스트 자체를 불러오는 query. 나머지는 뭐예요? 답변 몇 개 달려있는지 하나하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항목은 세 번의 query, 백 개의 항목은 백한 번의 query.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n개의 항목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n 플러스 일 번의 query를 날려야 된다. 이게 바로 n 플러스 일 문제라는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최적화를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일단 최적화를 하지 마세요. 구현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관련해서 음, 브라우저가 느리다. 그러면 그때 최적화를 하는 거예요. 비로소. 최적화를 미리 하면서 하게 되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한 게 뭐죠?
리스트에 각 질문별 답변의 개수 표시. 됐습니다.